요한복음 12장 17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17절 읽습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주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앞에 우리 김평호 안수 집사님이 회사 일 때문에 오늘 참석하지 못해서 앞에 세 자매가 찬양을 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남자 두 분이 있을 때보다 더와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세 자매의 찬양들 보면서 오늘 감사했습니다. 주의 은혜가 함께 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겉으로 보기엔 초라하지만 영적으로 엄청난 사건입니다. 우리 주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적어도 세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죽으러 가신다는 것입니다. 자칫 예루살렘 입성이 승리의 개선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예언에 응답한 것이었습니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서 온 인류의 구원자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예언을 응답하실 것입니다. 셋째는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모든 기적과 예루살렘의 입성에 대하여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다가 죽이려고 음모까지 꾸미고 계획을 철저히 세웁니다.
이에 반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는 인파들도 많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그 무리들은 세 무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나사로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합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 목격자의 증언은 참으로 큰 효력을 갖게 됩니다. 나사로가 부활한 현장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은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들을 만난 사람들마다 나는 분명히 보았다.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온 것 내 눈으로 직접 목격했다라고 끊임없이 증언했다는 것이죠. 목격자들은 다른 사람에게 이 사건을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타인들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사람들은 별로 전도에 대한 열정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직접 체험하고 우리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사실에 대하여 자주 언급하고 그 사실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열정이 가슴에 있습니다. 버스를 타서도 옆 사람에게 꼭 한마디를 던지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생각으로 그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둘째 무리는 나사로의 부활에 관한 소문을 들은 사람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을 행하심을 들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에 관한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는 것이죠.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우 놀랍고 아주 충격적인 일입니다. 우리가 그런 소식을 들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야, 어떤 교회 갔더니 죽은 사람이 살아났대. 근데 살아난 사람이 그 교회 새벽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참석한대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우리는 그런가 보지 라는 식으로 반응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 정말 그래? 우리 한번 가보자. 정말 그 사람이 있는지 한번 보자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착하게 살자, 의롭게 살자, 믿음이 없는 것보다 믿음이 있는 것이 낫다라는 차원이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은 죽었던 자가 살아난 것 같은 그런 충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순교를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무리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 바리새인들 사이에는 분쟁이 또 일어 생겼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바리새인들은 자포자기 상태에 빠져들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적을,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 많은 사람이 증인으로 나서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을 보고 그들 사이에 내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엄연한 사실은 은폐하려는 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우리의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보라. 이제 소용없게 되었다. 라는 이야기들이 불거져 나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매우 중요한 사건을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명절인 유월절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중에 헬라인 몇 명이 있었습니다. 헬라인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광경을 목격했다는 것이죠. 수많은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 왕이여 하는 함성 속에서 자신들의 옷을 벗어서 길에 깔고 환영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한 분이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것을 그들은 볼 수 있었습니다. 헬라인에게 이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분은 누구일까? 왜 많은 사람들이 저분에게 환호성을 보낼까? 그래서 헬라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내용이 20절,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중에 헬라인 몇 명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을 만나보겠다고 찾아온 사건은 그리 대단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당시 유대인들의 시각으로 보면 매우 하찮은 이방인들이 찾아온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매우 중요한 일로 여겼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헬라인들은 왜 빌립을 찾아갔을까요? 빌립이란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들이 벳새다 마을 사람 빌립을 찾아가 요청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빌립이 그들의 요청에 당황하며 머뭇거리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안드레에게 가서 의논합니다. 안드레도 빌립에게 우리가 함께 가서 예수님께 이 일을 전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드디어 제자들은 예수께 헬라인이 뵙고자 청한다는 말을 전하게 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빌립과 안드레의 이야기 들은 예수님의 대답은 좋다, 그렇게 하자, 혹은 안 된다, 싫다라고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대답은 예상 밖이었다는 것이죠. 우리 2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인자, 우리 예수님 yes or no도 아니고 대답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제자들이 헬라인들이 간청을 말씀드리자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만났는지 만나지 못했는지 상관없이 23절은 우리가 받아야 할 메시지라는 것이죠. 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헬라인의 몇 명이 찾아온 사소한 일이지만 이것을 굉장히 큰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런 와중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과의 갈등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것은 모두 유대인과 관련된 이야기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방인인 헬라인들이 찾아와 예수님에 대하여 강한 호기심을 보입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당신을 꼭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가는 하나의 전환점이 된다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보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대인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이것은 누구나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베드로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이탈리아 군대의 군대 장관 고넬료를 만납니다. 고넬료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고넬료는 하나님을 섬기고 금식하며 가난한 자를 돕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고넬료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초청합니다. 처음에는 베드로도 당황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로 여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선민의식이 강했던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정치, 경제, 문화, 종교적으로 큰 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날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당신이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사람이 나에게 말을 겁니까? 라고 묻는 것이 바로 이런 배경에서 나온 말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베드로는 고넬료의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그 후에 베드로가 기도했을 때 환상 가운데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고넬료를 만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났다는 것에 대하여 주변 사람들이 비난했지만 이를 무릅쓰고 그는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것임을 증명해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도 넘어올 수 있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넘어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이야기라는 것이죠. 지금 그런 일이 예수님의 사역 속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이 찾아온 사건은 영적, 우주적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으로 볼 때 엄청난 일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방인을 찾아오는 신한탄으로 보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헬라인 몇 명이 찾아온 사실을 전해 듣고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되었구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 대부분 알아듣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딴소리로 일삼고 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신 후에야 비로소 그들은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영적 놀라운 비밀이 바로 복음의 우주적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 29절에 보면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병거를 타고 가다가 가면서 성경을 읽는데 해석되지 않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빌립 집사가 성령에 이끌려서 그 내시에 다가가 해석해주고 두 사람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서 세례를 주고받았습니다. 이것은 한 내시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내시를 통하여 에디오피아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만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점을 치던 많은 가정에 생명의 빛이 들어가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100년 전에 한반도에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어둠에 있었던 이 대한민국 한반도의 복음에 들어오는 영적 부흥의 신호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 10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PPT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다음에 보면 계시록 7장 9절에서 11절, 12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모든 천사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 가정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믿어 교회를 세우며 저주받은 이 땅에 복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생명을 걸고 나가 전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많은 인력과 돈과 열정을 들여서 열린 예배, 전도 예배라고 전도를 맞추고 맞춤 전도를 하는 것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와 전도에 심혈을 기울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은 개인적인 문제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과 나가서 모든 나라와 방언과 백성과 열방이 우리 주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신호탄이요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헬라 몇 명이 모든 이방인을 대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값비싼 대가를 치르며 수치를 당하며 전도하는 까닭은 개인은 물론이고 가정과 사회와 민족과 역사를 송두리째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 그 능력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능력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한반도는 지금으로부터 100여 년 전에 쇄국 정치를 펴고 있었습니다. 150여 년 전에는 어둠에 갇혀있던 땅이었습니다. 조선의 500년 역사는 세계에 눈을 돌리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희망도 비전도 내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청나라에게 당하고 일본에게 치이고 미국에게 당하고 러시아에게 치이며 살았다는 것이죠. 한반도가 근대화의 눈을 뜨고 교육과 의료에 실시하게 된 동기가 바로 여기 복음에 있었다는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황금구절이라고 부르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그것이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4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방인들이 돌아오는 사건을 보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밀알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밀알은 한마디로 땅에 떨어져 죽으면 산다는 것입니다. 밀알이 죽지 않으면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알의 벼씨가 죽지 않으면 그저 아무런 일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한 알의 벼씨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새싹이 나서 이삭이 맺히고 많은 벼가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이죠. 그 밀알의 비밀은 죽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사는 것이라는 것이죠. 포기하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원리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밀알의 원리와 복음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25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원토록 보존하리라.
이 말씀을 원어로 읽으면 확실히 살아납니다. 전번에는 자기 생명할 때 나오는 생명은 헬라어로 푸시케. 푸시케는 뭐냐면 육체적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후반부에 나오는 영생이란 말은 헬라어는 조에, 이것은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육체적 생명을 포기하고 죽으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24절은 우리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고 25절은 우리 인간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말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위하여 매일매일 세 끼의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아침에 조깅하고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도 하고 에어로빅도 합니다. 이는 육체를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육체가 죽으면 영원한 생명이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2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우리가 예수님 믿고 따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귀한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인생을 위하여 여러분이 울고 속상해하며 서로 싸우고 몸부림치지만 100년도 못 되어 사는 것, 그것이 육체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생명을 위하여 여러분 사탄의 종노릇하며 추악하게 살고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 생명을 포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땅의 복이 아닌 하늘의 복, 순간의 복이 아닌 영원한 복, 외적인 복이 아니라 내면의 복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은 가정의 기적적인 문을 여는 일입니다. 교회 하나가 존재하는 것이 민족에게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사를 세계로 파송하고 선교사를 돕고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 민족을 통째로 바꿔놓는 방법은 군사를 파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그 선교사를 돕고 그 선교사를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밀알의 복과 비밀이 여러분에게 적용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허영심과 온갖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가십시오. 우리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따르고 순종하십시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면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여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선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이 따로 있습니다. 사람에게 귀히 여김을 받는 것도 복이지만 우리 하나님께 귀히 여기는 것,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을 얻는 길은 예수님이 가신 길, 그 길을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늘의 썩은 밀이 되는 삶이 고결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육신의 옷을 덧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온전히 복종하셨습니다. 또한 우리 구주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조롱 가운데서 그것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완전히 끝까지 참고 견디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겸손히 낮아지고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 욕심과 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를 섬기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히 쓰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많은 고난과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하나님의 밀알이 썩어져 죽는 것처럼 온전히 순종하기를 기도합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고 죽음을 통하여 부활과 승리를 얻게 될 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나는 여러분이 죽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을 때 여러분의 자녀가 살아날 것입니다. 내가 죽고 완전히 하나님 예수님께 헌신할 때 여러분의 가정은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아내가 살아날 것입니다. 아니, 이 제성교회가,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믿음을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믿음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순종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의 밀알처럼 우리에게 밀알의 비밀과 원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해서 죽음을 통하여 부활과 승리를 얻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